네, 일 번이죠. 열, 이 개월짜리가. 이 개월짜리 이렇게 좀 놀아보자.
내려가셔도 됩니다.
음, 지금 롱헤어 챔피언십 알터 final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격이랑 약간 더 아이는 성격도 조금 영향이 있고요. 오전이랑 오후랑 약간 신상 기준이 좀 다르게 나서 순위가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코트가 굉장히 훌륭하고요. 모량도 굉장히 많은데 그루밍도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모량이 많은데 그루밍이 잘 돼 있기가 쉽지 않은데 보통 이렇게 겨드랑이 같은 데 조그만 털 뭉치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아이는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굉장히 그루밍이 잘 돼 있어요. 헤드 타입, 옆 사람도 헤드 타입 훌륭합니다. 이 녀석은 케이지 안에 있으니까 성격이 좀 괜찮아졌는데 아마 옆에 있는 애 냄새를 맡고 좀 예민해졌었나 봐요. 근데 성격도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텍스처랑 모량도 굉장히 기본나요. 이 아이는 특히 eye shape랑 헤드 타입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아몬드의 아몬드 형태의 눈가, 그리고 헤드 쉐입도 굉장히 훌륭한 노예죠.
뭘 많이 먹고 왔나 봐요. 아이, 귀여워.
실버 세팅인데요. 사실 실버 같은 경우에는 털이 노란 tarnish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조금 올라오긴 하는데 지금 이 아이 나이 때 이 정도 컬러들은 굉장히 훌륭해요.
일 번 레인 kitten 이 번부터 사 번까지 출전해 주세요.
그리고 나이가 많은데도 이제 컨디션이나 모질 이런 거 굉장히 훌륭한 아이입니다.
서희 씨도 데려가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body balance나 헤드 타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훌륭한 사이베리안 여자아이인데요. 그루밍이 아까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훌륭한 아이고요. 그리고 동그란 헤드 타입과 오픈된 동그랗고 커다란 눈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좋아요. 작은 귀와 동그란 귀 끝까지 가지고 있는 훌륭한 페어 타입이고요. 이 키드 렉돌인데요. 키드 같은 경우는 이 턱부터 시작해서 배에 하얀색 선이 끊기지 않고 이어져야 해요. 이 아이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눈색도 훌륭하고 약간 겁을 먹었는데 네, body 체형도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모질도 훌륭한 렉돌입니다.
제가 호흡기가 좋은 것 같은데. 제 건강 문제가 약간 있어갖고요.
오늘의 오 위는
아, 호흡기가 좀 안 좋아요.
노예장 크레스트이고요.
어릴 때 너무, 너무, 너무 고생해갖고, 호흡기 때문에.
축하드립니다. 사 위는 컴백 노예장
이런, 이런 벽은 다 얼마나
이건 전체적으로 그래서, 그래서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보- 보내면 안 될까.
삼 위는 렉돌입니다.
알고 알고 가는
축하드립니다.
근데 선천적인 건 아니에요.
네?
선천적인 건 아니에요.
큰 건 아닌데, 그러니까 후유증처럼 남았죠. 살아가면서 큰 지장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렉솔도 데려가셔도 됩니다.
이 위는 페르시아, 렉스는 노예장 크레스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또 잡았어. 아니, 누가 이름 따라가는 거 아니야? 놔라, 놔라. 놔, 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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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닮았지 마. 저 기둥은 내가 오늘 뽑아가려고.
놔, 놔.
내려오기 싫어.
네, 그냥. 사진 좀 찍, 사진 좀 찍게. 카메라 안 보고. 탐난 나면 기분 좋다. 고마워요. 이따 보내줘요.
놔, 놔.
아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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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와, 되게 잘 뺐다.
못생겼어요.
그래?
아니, 왜 자꾸 저한테 좋은 소리 들려고 해서 좋은 얘기 안 해줘요.
얘랑 걔랑 같은 배예요, 혹시?
아니요?
아니, 아, 다른 배예요.
전혀 달라요?
네.
네.
라인 전혀 달라요?
네.
네.
왜 이렇게 닮았지?
<laughs>
엄마 아빠 진짜 틀리지 않나?
네, 얘는 원이랑 보이드.
완전.
얘는 원이랑 보이드, 쟤는 코리하고
아니, 오래되면 본인 몸이 비슷해지니까
알다마.
알다마.
완전 다르죠.
조금 더 안 섞였나?
응.
얘 늦었다.
그러네.
원이랑 보이드고, 쟤는 폴이랑
우리 첫째가
그러네. 아니, 진짜 하나도 안 섞였네.
알다마니까.
코리하고
같은 집에서 크면 좀 닮지 않나요?
네.
breeder 같아, breeder.
쟤는 이제 좀 풀린 것 같아.
닮았잖아. 브리더는 닮았잖아.
그래도 못생겼. 아니, 근데 얘는 이쁘고 얘는 못생겼.
어전에는 완전 쭈그리다. 잘하는 애들이 있어.
보이드도 원래 워낙 얘가 작더라고, 보이드가. 얼굴도.
<clears throat> 소리 안 내고 오는 거.
보이드랑 코리랑 조금만 약간 라인이 일, 이.
예, 내려가셔도 됩니다.
덩치가 덩치는 얘가 더 나나라고.
남자애.
남자인.
또 욕할라 그래.
야, 발이 그냥. 너 건, 건, 권태 불러올겠냐?
일 번 링 kitten 오십일 번부터 오십사 번까지 출전해주세요.
챔피언십 shorthair alter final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후에는 아까 긴장을 한 우리 마블 여자아이가 좀 빠졌는데요. 벵갈고리 냄새가 좀 상황인데, 왜냐면 마블이 쇼에 잘 안 나와서 마블을 좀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이 조금
예, kitten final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님 백일 번, 백이 번, 백구 번 고양이 추천해주세요.
Allbreed고요. 여러분 서로 간격을 좀 떨어져 주세요.
이번님 챔피언십
저기
오늘 모두 아홉 마리의 고양이가 출전을 했고요.
헤어 진행합니다.
오전하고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여기는 혼시렉스입니다. 아디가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고요. 굉장히 길고 슬림하고 우아한 헤드의 프로파일도 괜찮고 뒤에 위치나 크기도 좋습니다. 꼬리 길이도 매우 좋고요.
백일 번, 백이 번, 백구 번 고양이 이번님 추천해주세요.
아직 코트 완전 발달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번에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삼 위는 Norwegian Forest Cat입니다. 여자아이여서 약간 크기가 원령에 비해서 다소 작은 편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평균에 못 미치게 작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크기에 대해서는 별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아이고, 아이고.
프로파일도 굉장히 좋고요. 기형도 매우 좋고요. 골격도 매우 좋습니다.
저는 사이베리안
성격도 보다시피 굉장히 좋고요.
저기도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사 위입니다.
사이베리안은 아까 노르웨지언 포레스트랑 독일 버는 메인쿤이랑
축하드립니다.
오늘다.
네, 삼 위는
오늘 십오.
비교가 되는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 사이베리안의 가장 큰 특징은 평균 노고요.
맥도입니다. 오전에 제가 일 위를 줬었는데요. 여기 있는 고양이들은 사실 누굴 일 위를 줘도 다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장태는 확실한 고양이들입니다.
사이베리안만 가지고 있는 특징이고요. 그리고 아까는
테디가 정말 아름다운 아이고요.
오전에 일 번
배럴로 처럼 넓고
코트 상태도 매우 좋고요.
이렇게 이, 삼,
굉장히 단단한 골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저기는
귀의 크기나
얼굴도
아까는 이,
귀의 세팅,
round,
이, 삼 년
눈의 색깔
뭐든지 round,
오 년
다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눈도 round, 코도
네,
일 번이
round, round, 특징이 있습니다.
삼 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위대하긴
Norwegian Forest Cat이고요. 오전에 설명드렸다시피 coat texture 매우 좋은 아이고요. body나 얼굴, 뭐 꼬리, 뭐 하나 이렇게 흠잡을 데가 없는 굉장히 훌륭한 고양이고요. 다른 하나는 British Longhair입니다. British Longhair와 Shorthair는 모든 standard를 다 공유하고요. 털 길이만 다릅니다. 그리고 longhair의 경우에는 약간 더 부드러운 것을 허용을 합니다. Shorthair만큼 파삭거리지 않는 것을 허용하는 편입니다. 길면 길수록 파삭거리는 외벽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논리적으로 그렇게 인용하는 편인데 그래도 다른 longhair와는 완전히 다른 코트입니다. 이 아이는 British의 특유의 동그란 얼굴, 동그란 muzzle, 동그랗고 큰 눈, 중간 크기 정도의 귀, 아주 좋은 ear setting입니다. Ear setting 매우 좋고요. 아직 어린데도 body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heavy한 골격이고요. 가슴도 넓고요. 그리고 길이도 적당한 길이입니다. 너무 짧지 않는 길이가 중요한데 너무 짧지 않고 너무 길지 않은 적당한 길이, 훌륭한 British고요.
잘 지내라고
둘 다 훌륭하지만 오늘은 이 위, 일 위입니다.
어머,
축하드립니다.
너 눈썹 다 밀렸어. 다 밀렸어. 다 밀렸어.
아니, 나는 계속 이.
아, 진짜 나도 진짜.
에이급이고요.
예, 감사합니다.
아까.